주안의 복된 새날 반갑습니다. 오늘 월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24절 말씀을 중심으로 어쩔 수 없는 죄의 시인과 진정한 회개는 엄격히 구분이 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24절에 사울은 사무엘을 향해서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사울의 말은 그가 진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하의 내용에서 하나님께서 사울이 진정으로 회개했으니까 사울의 잘못을 용서하신다는 말이 나오겠지라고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27절 이하를 보면 사무엘은 사울을 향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선언하기는커녕 도리어 하나님께서 사울 당신을 버리셨다라고 강한 어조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로 하여금 일면 당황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해도 용서하지 않을 수 있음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일 그렇다면 우리는 죄인이 진심으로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성경의 수많은 기록들에 대해서도 의구심을 갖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과연 죄인이 진심으로 회개할지라도 죄의 사안에 따라서, 죄의 경중에 따라서 어떤 건 용서하기도 하고 어떤 거는 용서하지 않기도 하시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무슨 잘못을 범했든지 그가 진심으로 회개하기만 하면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고 시편 34편 18절에서 증언합니다. 하나님의 용서하심에는요, 제한이 없습니다. 비록 죄인의 죄에 대해서 그 대가를 물으시기는 할지라도 그 죄 자체는 철저하게 회개하면, 진심으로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울의 죄를 용서해 주지 않은 것은 그 회개가 어떤 것이기 때문이었을까요? 진정한 진심에서 나온 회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본절의 사울의 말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분위기상 죄의 시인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처음에는 자기의 죄를 완강히 거부하다가 사무엘의 선지자의 강력한 책망을 듣고서 더 이상 자신의 죄를 부인할 수 없겠다라는 상황에 이르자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게 된 것이 오늘 사무엘상 15장 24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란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회개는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지 죄를 깨닫게 되었을 때 즉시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정말로 진실된 마음으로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진정한 회개를 누구에게서 발견할 수 있습니까? 사울은요, 어쩔 수 없이 회개한 모습이고요. 다윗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겉으로 드러난 죄의 무게, 죄의 크기 이런 걸 비교한다면요, 사울과 다윗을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큰 죄입니까? 다윗이 더 큰 죄입니다. 사무엘하 11장을 보면 다윗은 어떤 죄를 지었습니까? 간음죄를 저질렀고 살인죄를 저질렀습니다. 이러한 죄는 모두 사형에 처해질 만큼 아주 중대한 범죄죠. 그런데도 다윗은 죄의 대가를 톡톡히 치르긴 했지만 죄 자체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사울은 못 받았는데 더 조그만 죄를 진 것 같은데 사실 하나님께서 엄중히 다루는 것이지만 다윗은 용서를 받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은 자기의 죄를 깨달았을 때 그 어떤 핑계도 대지 않고 즉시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회개는요, 즉시 하는 겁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까먹습니다. 즉 그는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서 자신의 죄를 지적하는 즉시 그 자리에서 사무엘하 12장 13절에 보면 즉시 그 자리에서 잘못했다고 인정했던 것입니다. 그는 이때뿐만이 아닙니다. 또 무슨 죄를 졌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싫어하는, 하지 말라고 하는 걸 갖다 골라서 했죠. 그게 바로 인구조사입니다. 인구조사의 죄를 범했을 때는 또 잘못을 깨닫는 즉시 일체 핑계를 대는 것 없이 사무엘하 24장 10절에 보니까 즉시 회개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갓 선지자가 찾아와서 징계를 선포했을 때에도 어떤 핑계를 대려고 하거나 어디 다른 길로 새려고 하거나 하는 시도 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매를 순수히 받았습니다. 다윗은 사울에 비해서 다윗은 성격이 어떻습니까? 즉시 회개, 즉시 회개. 아주 성격이 <laughs> 빠릅니다. 그게 좋습니다. 그에 비해서 사울은 어떻습니까? 앞단락과 본문을 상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온갖 변명거리를 아말렉 족속을 왕을 왜 안 아각을 왜 안 죽였냐, 모든 짐승들을 왜 안 죽였냐, 그랬더니 막 그냥 뭐 핑계, 온갖 핑계를 변명을 다 드러냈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자신을 방어하고 변호했습니다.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끝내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속지 않으시고 동의하지 않으시며 무서운 징계를 선언하자 그때 마지못해 억지로 막 소가 물가에 끌려가듯이 어쩔 수 없이 그때서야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했습니다. 뒤늦은 회개입니다.
이것을 어찌 진정한 회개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사울의 말에는 이미 선포된 하나님의 징계를 어떻게 해서든지 면해보자라고 했던 의도만 진하게 내포되었을 뿐입니다. 이왕에 자신의 범죄가 들통난 것, 당장에 임할 징계를 막아보고 자신과 사무엘이 결별하는 것으로 비춰지는 것만큼 막아보자 서둘러 자신의 죄를 부랴부랴 그냥 진정한 마음 없이 이렇게 회개의 모습만, 무늬만 보인 것입니다. 그런 이유는 결국 그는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진정한 회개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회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뼛속 중심까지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사람 중심, 막 뼛속 중심까지 진심으로 하는 건지, 마지못해 하는 건지, 분위기상 하는 건지, 뭐 끌려가지고 하는 건지, 아니면 뭐 이러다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대충 하는 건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근데 그런 마음이 안 생길 때 어떻게 돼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 충만을 기도하면요, 진정한 회개가 나오게 됩니다. 성령님 아니었으면 우리 어떻게 할 뻔했겠습니까? 아, 다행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억지로 하는 회개, 마지못해 하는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님을 깨달아야 됩니다. 만사에 때가 있듯이 회개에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고 심판이 시작했을 때 그때 가서 주님께서 공중에서 구름 타시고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함께 심판을 딱 내려오는데, 아! 그때 회개하면 어떻습니까? 늦었습니다. 주님 구름 타시고 이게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함께 심판주로 재림주로 내려올 때 그 전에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딱 타시고 내려올 때는요, 그때 늦습니다. 다 회개도 때가 있습니다. 때 늦은 후회를 하지 않아야 됩니다. 말씀하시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죄가 드러났을 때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냉정할 정도로 자신에 대해 솔직해야 됩니다. 변명, 회개, 저 공동묘지 가보십시오. 핑계 없는 무덤이 있습니까? 다 사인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다 사인이 있습니다. 우리는 회개, 회피, 불인, 전가, 이런 변명, 이런 것들을 멀리해야 됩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도 즉시 우리는 변명하지 않고 즉시 회개했을 때 자신의 죄를 즉시 인정한 다윗을 용서해 주셨듯이 저와 여러분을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회개를 해도 결코 때가 늦지 않은 회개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시편 51편 17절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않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사울처럼 어쩔 수 없이 하는 회개를 통해서 용서받지 못하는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다윗처럼 즉시 회개하고 진심으로 회개해서 하나님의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금 달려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박동만 집사님 혈관 하나님 아버지 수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수험을 수능이 얼마 안 남은 요섭이에게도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님들도 일터로 달려나갑니다. 건강을 주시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회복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약한 지체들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즐겁게 기도하시고 편하게 들어가시겠습니다.